제목 함께 읽읍시다. 말씀의 은혜로만 충분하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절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본문과 병행구절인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는 바리새인뿐 아니라 서기관들이 함께 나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서로 반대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리새인은 천사와 부활과 내세가 있다고 믿는 반면에 사두개인들은 천사도 없고 부활도 없고 내세도 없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상반된 사람들이 왜 함께 나와서 예수님을 비판하고 시험하여서 예수님 당신이 하늘로부터 왔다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라면은 그에 합당한 놀라운 표적을 우리 앞에 보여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임을 우리한테 증거하라고, 그러면 믿겠다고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평소에 서로 반대파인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식하는 자라고 아주 신랄하게 비난하셨기 때문에, 비판하셨기 때문에, 어, 책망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는 그들이 공동의 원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불신하고 오히려 악랄하게 비난하면서 시험한 것은 어떤 행동이냐면은 광야에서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고 시험했던 것과 똑같은 그런 교만하고 악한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 사탄, 이 마귀를 시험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하는 자와 같이 사탄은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시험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어, 배가 네가 고프잖아. 그러면 이 광야에 있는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서 네가 먹어라. 네 배를 배, 배불리라. 이렇게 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네가 만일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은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은 천사가 너를 받들어서 네 발이 땅에 부딪히지 않도록 해줄 것이다. 성전이 약 칠십 미터 정도 된답니다. 거기서 어, 한번 떨어져 봐라. 어, 그렇게 시험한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네가 만일 나한테 엎드려서 경배하면은 내게 있는 천하만국의 권세와 영광을 다 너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천하만국과 그리고 그 권세와 영광이 다 사탄의 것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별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런 걸 보면은 그게 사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사탄의 시험에 대해서 예수님은 일일이 다 반응하지 않으시고 오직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시험을 물리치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어떤 놀라운 표적이나 능력을 나타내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도 말씀을 통해서 안 믿으면 그 사람에게 어떤 놀라운 능력과 표적과 기적을 보여줘도 안 믿을 것을 예수님께서는 미리 다 아시고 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표적을 안 보여준 거죠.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마귀의 그 시험에 반응하고 말씀으로 물리치셨듯이 그와 동일하게 바리새인들과 이 사두개인들의 요구에도 동일하게 반응하시는 예수님이셨습니다. 사흘 동안 빈들에서 베푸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충만했잖아요. 그, 그 거친 들에서 어린아이조차도 집에 가지 않고 배고프다고 보채지도 않고 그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 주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생명의 양식을 먹을 때 그들은 배고픔도 잊을 만큼 굉장히 영적으로 은혜가 충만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은혜로만도 족한 거죠. 더 이상 어떤 표적이나 하늘로부터는 어떤 기적 같은 게 필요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 외에 다른 어떤 이상한 그런 은혜나 은사나 신비한 방언 이런 것들을 더 이상 예수님한테 달라고 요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만 있으면은 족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이, 이 그림을 보면은 이 그림은 구약에 나타난 그 성막에 있는, 그리고 성막의 가장 안쪽에 지성소에 있는 이런 법, 그 법궤입니다. 법궤, 언약궤인데 그 언약궤 안에는 세 가지가 담겨 있었어요. 첫 번째는 십계명 두 돌판이, 모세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런 십계명 두 돌판. 십계명이 길잖아요. 그러니까 딱딱 나누어서 두 돌판으로 하나님이 직접 친히 돌에다가 기록하신 그런 두 돌판이었습니다. 그리고 항아리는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에 매일처럼 하늘에서 내려준 하늘의 만나, 하늘의 양식, 그런 만나 담은 항아리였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론의 그 싹난 지팡이였습니다. 죽은 지팡이에서 싹이 났다는 거죠. 그리고 하늘에서 매일처럼 만나가 내려왔다는 것은 뭘 표적, 뭘, 무엇을 표시했냐면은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만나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나중에 솔로몬 시대 때 가면은 다 사라지고 없습니다. 단 하나 유일하게 남은 것은 십계명 두 돌판만 남았어요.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보여주시는 어떤 표적이나 기적 이런 것들은요, 이런 것들은 안 믿는 사람들 하여금 믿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하나의 표적일 뿐입니다. 그것이 어떤 뭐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는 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변치 않는다. 저 하늘이 무너지고 이 땅에 꺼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일 점 일획도 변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깨닫고 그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주고 구원을 가져다주는 믿음의 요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할 때 우리가 어떤 신비한 어떤 이적이나 기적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로 믿는 믿음을 달라고 여러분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한 예로서 여러분 성경에 나타나는 방언이 있습니다. 이 방언은 당시에 초대교회 때 오순절 때 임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에 임했는데 이 백이십 명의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갈릴리 사람들이었는데 갈릴리 사람들은 갈릴리 말만 할 줄 알지 저 로마어라든지 헬라어라든지 그리고 저 위쪽 다른 외국어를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 마가다락방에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어떤 말을 했냐면은 그 십육 개국의 그 언어로 그 십육 개국의 로마의 산하에 있던 그런 지역 방언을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도 공부 안 한 사람이, 외국어를 공부하지 않은 사람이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입을 열어주시니까 십육 개국의 언어로 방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언어는 세상에 존재하는 언어고 그 언어 속에는 다 의미가 담겨있는 언어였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에 있었던 성경에 나타난 그런 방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팎에서 행해지고 있는 이 방언들은 들어보면은 세상 어느 나라에도 없는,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그런 언어입니다. 그리고 사용이 안 되고 그 내용 또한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여러분 뭐 사이다 콜라 사이다 콜라 백 번 해보세요. 그러면 입이 돌아갑니다. 그런 식의 그런 엉터리 거짓 방언들이 오늘 교회 목회자로부터 해서 모든 성도 이르기까지 막 팽배했습니다. 그것이 무슨 신비한 그런 은사인 줄 알고 그것이 성령 받은 증거인 줄 알고 그렇게 막 날마다 새벽에 와서 그냥 막 소리 질러서 막 엉터리 그 반응을 몇 시간 동안이나 하는 성도들이 또 목회자들이 너무너무 많은 현실입니다.
이것은 다 사탄과 귀신에게서 나오는 것으로서 그 사탄과 귀신이 교회를 혼란케 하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고도의 악한 계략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생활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은 영적 분별력입니다. 영적 분별력으로서 깨어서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를 우리 바르게 깨닫고 현명하게 대처해야 되고, 그런 이상하고 거짓되고 검증되지 않는 그런 것들은 여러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옳게 분별하고 깨달아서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건강하고 또 어, 은혜가 넘치는 그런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천구백팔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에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한다고 떠들어댔던 그 단체가 바로 다미선교회죠. 그 다미선교회가 이런 거짓된 방언을 많이 했습니다. 금방 교회에 나온 사람도요, 방언이 터졌습니다. 막 샬랄라 샬랄 이런 방언이 터졌는데 그 방언을 통역하는 것도 다 똑같았습니다. 이런 방언을 해도 통역이 같고 저런 방언을 해도 통역이 다 같은데 그 내용이 뭐냐 하면은 천구백팔십이 년, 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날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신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안 왔어요. 사실을 안 드러났잖아요. 그럼 그게 참말이 아니고 거짓말이잖아요. 얼마 전에 김포공항에서, 김포, 인천국제공항에서 홍혜선이라는 어떤 이런 정신 나간 이런 전도사가 있었는데, 이 나가면서 공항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샬랄라 하면서 어떻게 있냐면은 지가 말하고 지가 통역했어요. 그러면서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북한이 남한을 쳐내놓을 것이다. 십이월 달에. 그런 예언을 지 입으로 지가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리고 지는 미국으로 도망가 버렸어요. 근데 전쟁이 일어났습니까? 안 일어났잖아요. 김정은이가 안 내려왔잖아요. 그죠? 이런 엉터리 방언을 갖고 사람들을 속이고 했다는 겁니다. 진정으로 그게 성령께서 하신 것이라면은 성령이 한 말 했다고 두 말 하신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성령께서 하신다면 하시는 거지. 성령께서 주신 방언이라면은 천구백구십이 년도 시월 이십팔일에 오셔야지. 왜 안 오시겠어요? 성령께서 주시는 방언이라면은 북한이 남한으로 쳐내려와야지. 왜 안 내려오고 있겠어요? 이런 엉터리 거짓 방언에 많은 성도들이나 또 목회자나 이런 좀 너무 팽배해가지고 노 목사님은 오늘 한국교회가 방언 때문에 망할 거라고 좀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폐해가 심각합니다. 여러분 어디 가가지고 여러분 거짓 방언 받지 마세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백 번 해가지고 입이 틀어지거나 해가지고 그 쏘아가지고 날마다 그냥 자기 도취돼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그거는 마귀만 좋아합니다. 여러분의 영을 검증되지 않는 그런 이상한 그런 귀신이나 사탄에 맡겨서 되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한국인들의 그 신비주의 사상, 이상한 표적을 구하는 은사운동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런 거에 빠지면 안 되고 우리 성도들은 건강하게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노력해야 될 것은요, 열심히 기도해야 될 뿐 아니라 열심히 예배드릴 뿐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여러분이 똑바로 읽어야 돼요. 옳게 분별하고 그걸 바르게 깨닫고 그 말씀 붙들고 그 말씀 안에서 믿음을 얻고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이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사 절입니다. 이 사 절은 마태복음 십육 장에 있는 사 절인데 이 동일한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또 다르게 표, 표시하는 부분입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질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당대의 세상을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말씀보다도 다른 이상한 것들을 더 추구한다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에게 보여줄 것은 어떤 표적이 아니라 요나의 표적밖에 내가 보여줄 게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신이 메시아라면은 하늘로부터 온 증거, 놀라운 능력을 보이라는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그 요청에, 그 교만한 요청에 예수님이 단 하나 나타내 보일 수 있다고 하신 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인데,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요나가 그 멸망당할 니느웨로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이 니느웨가 사십 일이 지나면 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그 얘기를 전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는데 가다가 딴 데로 갔다가 그 물에, 그 물에 던져져 가지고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사흘 동안 있다가 다시 살아나와서 처음 명령하신 그 명령했던 곳 니느웨로 가서 회개하라고. 사실 회개도 아니었고 그냥 사십 일 지나면 이 성이 무너지리라 이런 저주에 가까운 이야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니느웨 사람들이 임금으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다 베옷을 입고 회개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이 멸망치 않고 다 구원 얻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처럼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하나님으로부터 메시아로 인류의 구원자로 보내심을 받아 오셨는데 사람들이 몰라봤고 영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였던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대제사장들로부터 버림받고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음을 당하시고 사흘 동안 무덤에 계시다가 부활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시는 참 구원자 메시아 되실 것임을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어떤 표적이나 어떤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몸 찢고 피 흘려주심으로 그 찢어진 몸, 그 흘려주신 보혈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것이라는 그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바로 그들에게 보여줄 유일한 그런 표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교회 다니면서 어떤 뭐 신비한 것을 구하지 마시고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 나를 위해서 나 대신에 내 못난 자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셨다. 그리고 그 은혜와 공로 때문에 내 죄사함을 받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는 그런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우리가 남은 생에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어, 바로 앞전에 보면은 갈릴리 그 갈릴리에서 칠병이어로 어, 여자와 어린아이를 제외하고 사천 명을 먹이시고 일곱 강주를 남기셨잖아요. 그 다음에 무리를 다 흩어 보내시고 달마누다, 마, 마태복음 마가단으로 가셨는데 바로 그곳에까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와가지고 예수님을 힐난하고 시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그들에게 아무 능력도 표적도 안 보이시고 그들을 떠나서 다시 건너편으로 가려고 배를 탔는데 아불싸 제자들이 그 일곱 강줄이 남은 떡을 다 놔두고 온 겁니다. 그걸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깜빡깜빡 하잖아, 그죠? 우리가 뭐 너무 건망증이 심해서 금방 놓고 핸드폰도 놓고 오고 뭐도 놓고 오고 뭐 보일러 껐는지 또 가스불 껐는지 깜빡깜빡 할 때 많잖아요. 그 제자들도 그래 깜빡깜빡해서 잊었어요. 근데 잊을 거 잊어야지. 먹을 걸 안 가져왔습니다. 먹을 거를. 여러분 여행을 가는데 여러분이 다 좋은데 뭐 먹을 거 안 가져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처럼 잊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느 한 제자가 자기 먹을 것 떡 한 개 딱 가져왔어요. 그가 누굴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떡 한 개밖에 지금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배를 탔고 이제 건너오는데 다시 돌아가기도 어렵고 그 벳새다를 향해서 가는데 떡 한 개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자들은 걱정이 된 거죠. 야, 지금 이제 우리 예수님을 제외하고 열두 제자를 포함해서 열세 명 그 이상이 되는데, 야, 다음에 점심때 뭐 먹지? 끼니 걱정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런 염려와 근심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한 거죠. 제자들의 실수겠죠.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아셨는지 모르셨는지, 다른 복음서는 아시고 되어 있거든요. 아시고. 아시고 어떤 의도인지 모르지만은 의도성이 있는 질문을 하시고 계십니다. 십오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너 너희들 왜 떡 안 가져왔어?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지금 떡이 없는 상황인데. 근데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뭐고 헤롯의 누룩은 뭘까? 제자들은 처음에 이해를 못했습니다. 누룩이랑은 그 빵에 넣는 거잖아요. 이스트잖아요. 그 빵에 반죽에다가 이렇게 넣어두면은 이게 빵 전체를 확 부풀게 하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거죠. 근데 이 누룩은 여기 여러분이 딱 느낄 때 좋은 뜻으로 말했을까요? 아니면 안 좋은 뜻으로 말씀하신 것 같아요. 누룩을 주의하라 그러니까 안 좋은 뜻으로 하신 것 같죠? 그러니까 어떤 영향력인데 안 좋은 영향력, 그런 걸 얘기하신 거잖아요. 그죠? 그럼 헤롯의 누룩과 바리새의 누룩은 뭘까? 이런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근데 바리새인들과 헤롯, 헤롯 했는데 그 동일 본문이 마태복음에는 그 사두개인들이 나왔다 되어 있거든요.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헤롯과 사두개인들은 연관성이 있는 거죠. 서로가 둘이가 서로 손잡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헤롯 밑에서, 헤롯의 그 권력 밑에서 또 대제사장직 고위직을 차지하고 있는 기득권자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이었습니다. 소수였습니다. 그들이 구한 것은 뭐냐 하면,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메시아로 왔다면은 이 로마라는 대강대국 밑에서 식민지 하에서 오랜 압박을 받고 있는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봐라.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다. 이런 것이 바로 이 헤롯이 원하는 것이었고 바로 바리새인들이 원하는 바였습니다. 이것은 뭐냐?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의 나라와 영광을 구하겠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몬을 비롯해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열두 제자들의 마음속에도 이런 종류의 마음이 생겨난 겁니다. 언제부터 하냐면 오병이어 때 백성들이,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런 무리들과 동조했던 사람들이 바로 열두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제자들이 꿈꾼 것은 우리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고 충분히 삼을 수 있다. 일어나기만 하면 삼을 수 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도 예수님 십자가 죽으러 들어가시는데 이 제자들은 그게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은 바로 이 모든 기존 권력을 타파하고 예수님이 왕 되는 것, 예수님이 임금 되는 것으로 여기고 자기들은 그 예수님 밑에서 다 서로 한자리 하겠다. 국무총리를 하든지 법무부 장관을 하든지 내무부 장관을 하든지 다 한자리 하겠는데 누가 크냐 이거죠. 네가 이인자냐 내가 이인자냐 이런 식으로 서로가 가는 도중에 서로 다투고 심지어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 또는 다른 복음서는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어머니가 등장해서 예수님께 청탁을 합니다. 예수님, 제가 지금 제가 예수님한테 지금 많이 후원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부탁하는데 우리 두 아들 세베대와 이 세베대 아들 두 아들 야고보 요한을 하나는 주의 좌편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이렇게 청탁까지 치맛바람을 날리면서 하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생각들이 다 세상에 이게 갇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사람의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다음 이어지는 본문에 보면은 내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할 때 그 베드로가 나와가지고 주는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는데 그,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내가 이제 죽을 것이다. 삼 일 후에 부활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막 책망하면서 저는 그러면 안 됩니다 라고 막, 막 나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책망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공통점이 뭐냐 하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헤롯 그리고 심지어 제자들까지 그들의 공통점은 바로 세상적인 가치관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다 겉으로는 뻔질하게 하지만 속으로는 다 자기 탐욕을 채우는 사람들이었고 사두개인들도 그들은 로마 권력, 헤롯의 권력에 빌붙어가지고 그리고 그들이 구하는 것은 바로 자기들의 권력을 통한 돈이 목적이었습니다. 제사장직은 다 허울뿐이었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우편 좌편에 앉아서 권력을 취했던 이유는 거기서 떨어지는 콩고물을 얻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 욕심이었죠.
그것들이 바로 누룩이에요. 누룩. 그런 것이 바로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다 갇혀 있었기 때문에 만일 제자들이 그런 거 전혀 순 없이 니고데모처럼 정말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었더라면 제자들한테 경고해서 이렇게 주의하라고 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마태복음은 두 번씩이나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누룩들이 바로 인간의 속에 있는 탐욕, 탐욕이라는 것입니다. 그 누룩이. 십육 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열둘이니이다. 알긴 알죠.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냐. 대답은 잘하죠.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이런 말씀을 예수님 하신 것은 그 주님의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지금 먹을 것을 걱정하고 있으니까 더 이상 그런 쓸데없는 근심과 염려를 버리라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런 믿음을 지금도 또다시 한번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마음이 너무너무 둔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올해가 이제 오 개월이 지났잖아요. 오 개월 동안 여러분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지금 이렇게 앉아있는 거 보면 또 안 죽고 코로나에도 안 걸리고 잘 <laughs> 살아오셨죠. 이게 다 하나님 은혜 아닌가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그래도 죽어가고 있고 또 확진되어가지고 또 저 주변에도 우리 제가 아는 어떤 우리 교회 다녔던 아이 하나도 지금 시청에서 일, 알바하다가 코로나십구에 확진됐어요. 그래서 지금 제주대 병원에 음압병동에서 지금 좀 치료받고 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그렇게 비하면 우리는 아직도 건강하게 살고 있잖아요. 또 혹시 그 백신을 맞으, 맞으셨어요? 내일 맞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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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 뭐 잘 맞고 또 부담, 부작용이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백신 맞고 또 부작용이 있어 또 돌아가신 분도 계시는데 어쨌건 어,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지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덮고 덮쳐도 검은 구름처럼 우리를 덮고 있어도 그래도 우리는 아직까지 지금까지 숨쉬고 살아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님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살아온 것처럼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고 앞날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 안에만 있으면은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만 산다면은 코로나가 문제겠습니까? 먹을 양식이 문제겠습니까? 우리는 이 제자들처럼 바로 엊그제 칠병이어의 기적을 맛보고도 또 그 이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맛보고도 또 지금 배에 떡 한 개밖에 없어서 양식 걱정하고 있는 이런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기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저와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 안에서 그분을 믿고 그분을 의지하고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